마세요.
10월의 마지막 날, 오늘은 할로윈 데이기도 하고요. 남편과 함께 National Park 셰난도우에 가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는 1시간 반 정도 거리가 되고요. 워싱턴 DC에서는 불과 120km 정도 떨어져 있는 도심에서도 가까운 national park지만 산봉우리가 60개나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너무나 아름다운 park예요. 특히 봄과 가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요. 저희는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아이들 어릴 때 두 번 가봤었고 오늘 다시 national park를 찾게 되었어요. 지금 이제 입장료를 지불하려고 서 있는데요. 일주일 패스 지불하는데 30불 내고요. 시간이 가능하다면 일주일 동안 다시 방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한 번도 다시 일주일 안에 가본 적은 없어요. 지금 돈을 30불 지불하고요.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들이 펼쳐지고요. 셰난도우 국립공원의 First Visitor Center에서 보이는 view예요. 다른 말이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Just so beautiful, so beautiful. 10월 마지막 날의 셰난도우 단풍이에요. 예쁘게 보세요.
아, 나무들이 너무 길쭉길쭉 아름다워요. 꼭 한국 숲속에 온 듯한 기분이에요. 다 담을 수는 없는데 지금 이 낙엽하고 이 view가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와, 이 길. 아, 너무 아름답다. 이쪽 view는 이렇게 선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서 구름도 이렇게 회색빛이고요. 날씨가 좋았다면 더 예쁘게 색깔이 담겼을 텐데 좀 아쉬워요. 산에 높이 올라올수록 이제 단풍은 없어요. 이 나무는 죽어서 이런 건지 이파리도 하나도 없고 잎사귀도 하나도 없고 그런데요. 멋있네요. 그래도 높은 산에서 보는 밑에 산들은 아주 조그맣게 보여요. 작게 작게.
길에 세워놓고 이렇게 보는 이 바위도 너무 아름답고요. 단풍이 져가고는 있지만 너무 아름답네요.
가다가 좀 더 가다가 이제 그만 내려가지 이제.
머레이 락 터널을 지나가고 있어요.
한참 갔어.
1932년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물이 안 커져.
산을 뚫은 걸 거 아니야? 한국말로 능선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산선이 너무 아름답네요. 이렇게 잎이 다 떨어진 나무들도 있고요.
스카이랜드 여기가
정상에서 보는 산 아래가 너무 아름다워요. 정상에 많은 나무들은 이미 낙엽이 다 지고 마치 초겨울 나무 같았어요.
견인을 해봐야 되겠네. 저걸 보고
산 밑으로 내려가니까 다시 나무 색깔들이 예뻐지고 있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 앞에 아무 차도 없어요. 하늘은 너무 <laughs> 아름답고요. 앞에 차 없이 이렇게 시원하게 달려가니까요. 마음이 뻥 뚫어지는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 구경하고 나니까 배가 고파서요. Manassas에 있는 Pho 234에 갔어요. 여기서 number one과 에그롤 먹었는데요. 양도 많고 너무 맛있었어요. 기회가 되신다면 Shenandoah National Park에 다녀와 보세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